안녕하세요, 양찜마입니다. 오늘은 묵은지 감자탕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지금 돼지 등뼈 5,000원어치 사왔습니다. 담궈놓은 지가 한 2시간 됐어요. 핏물을 빼고 다시 씻을 겁니다. 돼지 등뼈를 핏물을 이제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냄새 제거를 위해서 저런 건 다 뺍니다. 지저분한 거. 이물질을 빼주세요. 물에다가 된장 한 스푼, 일단 잡내를 잡을 겁니다. 된장으로. 이거는 집에서 담근 된장입니다.
이거는 저기 즙입니다.
생강즙입니다. 네.
두 스푼 넣을까요?
네. 생강즙 2스푼.
네. 등뼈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뼈는 깨끗하게 씻은 겁니다. 얼개수잎이 있으면 얼개수잎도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오늘 여기는 얼개수잎이 빠졌습니다. 팔팔팔 끓여서 다시 씻을 겁니다.
보일러 틀어주니까
괜찮아? 요렇게 등뼈가 물에 이렇게 푹 잠길 정도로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물은 이거 팔팔 끓이면 다시 한번 씻으면 됩니다. 20분 이렇게 끓이니까 불순물이 많이 나왔죠? 이렇게 위에 둥둥 뜨죠? 이걸 이제 깨끗이 씻을 겁니다.
20분 정도 삶은 저기 등뼈를 갖다가 요 지저분한 거 불순물 좀 덜 떨어진 거 있죠? 그런 거 지금 정리해서 닦아내고, 요 비계 같은 거 너무 느끼하니까 이런 거 좀 다듬으면 됩니다.
네.
이렇게 깔끔하죠?
네, 깔끔합니다.
네.
요렇게 썰어주세요. 다시 한번 끓인 거.
네. 이렇게 하면은 그동안에 안 떨어졌던 불순물이 여기 또 나오고 있어요.
네. 묵은지 감자탕 양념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등뼈를 20분 동안 된장을 넣고 삶아서 불순물이라든지 지저분한 걸 다 저기 손질한 겁니다. 20분 삶은 거예요.
네.
김치 네, 양파 하나, 파 한 뿌리, 요거는 청양고추 3개입니다.
4분의 1쪽. 네.
감자 3개 있고요.
네.
마늘 다진 거, 매실청, 소금, 후추 약간, 고추장, 고춧가루, 다시마 <laughs> 간장입니다. 냄새 제거를 위해서 소주를 약간 넣습니다.
네. 불 켜주세요.
네.
등뼈 한 40분 정도 더 삶을 겁니다. 이렇게 물은 넉넉하게 넣어주고 소금 한 스푼 일단은 넣고 이따가 간을 더 보겠습니다. 물은 뼈가 잠길 정도로 다 넣어주셔야지 됩니다.
됐어요.
네. 이래서 이제 끓일 겁니다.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우선 다시마 간장입니다.
네.
3스푼 들어갑니다.
다시마.
하나,
네.
둘, 셋.
소주 3스푼.
<laughs> 넘칩니다.
철철 넘치게 <laughs>
네, 세 개, 세 개입니다.
넘칩니다요. 3스푼. 네.
하나, 둘, 마늘 다진 거 요것도 3스푼입니다.
둘, 셋. 네.
둘,
셋.
셋. 소금은 일단 한 스푼만 넣겠습니다.
네.
넣고요.
고춧가루 5스푼.
둘, 셋, 넷,
다섯.
다섯.
크게 5스푼입니다.
예. 여기다가 이제 고추장 2스푼 들어갑니다.
네.
하나, 언니, 둘.
네, 2스푼입니다.
예.
후추 몇 번 들어?
예. 탈탈탈. 네 번.
4개.
탈탈탈탈. 네 번입니다.
네. 이 언니는 4개를 너무 좋아해요. <laughs>
섞어보겠습니다.
네, 잘 섞어주세요.
네.
이따가 색깔을 봐서 덜 빨가면 고춧가루 더 추가를 하고 간 봐서 싱거우면 소금 더 투입할 겁니다.
네.
20분은 지금 끓고 있습니다. 센 불에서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아우, 잘 끓고 있네요. 팔팔 끓고 있습니다. 묵은지 들어갑니다. 투하. 네, 자리야 뜨거우니. 감자 반 잘랐습니다. 감자, 고추, 양파 들어갑니다. 양파 한 개입니다. 다 재료는 쓸어 놓은 겁니다. 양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색깔이가 그냥.
아직 색깔 안 나요?
여기 나요, 이거 봐요.
<laughs> 지금 나요. <laughs>
<laughs>
국물로다가 이렇게 싹 해서 집어넣어 주세요. 아깝잖아요, 버리면.
끓일 겁니다. 센 불에. 뚜껑 꼭 뚜껑은 닫아주세요. 처음에만 뚜껑 열어놓고 나머지는 뚜껑은 계속 닫습니다. 중불에 1시간 삶은 묵은지 감자탕을 열어보겠습니다. 뚜껑을. 오, 끝내주네.
우와! <laughs>
네, 등뼈가 잘 익었나 한번
확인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한번 잘라봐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잘 익었습니다.
어우, 이렇게 잘라봐 주세요.
예, 이거, 예, 이게 뼈가 잘 물러나요.
뼈가.
이렇게, 예, 쏙쏙 빠지는 거. 예, 쏙쏙 빠지고 김치도 너무나 잘 익었습니다.
됐습니다. 좋네요. 네, 파 좀 집어넣어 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파 집어넣고 한 5분만 끓이고 먹을 겁니다. 다 완성됐습니다. 넓은 접시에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